예, 저는 도시계획학과에서 도시계획을 공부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 부동산 시장도 이 역세권 중심으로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고요. 어, 특히 지역균형 발전에도 이 교통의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지티엑스라든가 케이티엑스 이음, 또 케이티엑스 청룡처럼 기존 열차보다 속도가 빠른 것들이 등장한단 말이죠. 그 다음 환승센터라든가 환승역세권처럼 도시공간 구조에도, 구조에도 이 교통의 역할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또 자율차, 유에이엠, 드론처럼 새로운 교통수단이 나옴에 따라 도시의 공간구조, 미래의 형태도 바뀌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지탱해오던 철강, 석유화학, 어, 자동차, 또 조선 산업 같은 거, 지금도 우리나라 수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산업들이죠. 이런 것들이 대개 원유, 원석을 수입하고 가공해서 수출하는 그런 항만 근처에 있다 보니까 주로, 어, 큰 물동량들이 이렇게 경부축 중심으로 형성이 돼 있는 거죠. 또 거기에 이제 인구와 산업이, 어, 계속 집중을 해왔고요. 하다 보니 경부고속도로, 경부선 철도 등, 어, 중심으로 교통망이 형성이 되어 왔다고 볼 수가 있죠. 예, 참 심각하죠. 특히 최근 들어서 코로나를 겪으면서 디지털 전환이 가, 어, 가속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편으로는 반도체, 에이아이, 어, 플랫폼 산업과 같은 혁신 경제가 발전하는 것은 참 좋은데, 이제 문제는 이런 산업들이 전부 다 수도권, 서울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최근에 들어와서는 청년들이 지방을 떠나는 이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죠. 어, 청년 생산 인구가 지역을 떠나게 되면 지역의 대학의 미충원이 늘어나고 지역 기업들은 구인난이 가중되고 고령화가 심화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우려됩니다. 어, 최근에 저 이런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 충남도가 장항선을, 어, 수서 에스알티로 연결할 것을 이제 건의하겠다라고 본 뉴스를 본 기억이 납니다. 작년 연말에는 그 포항에서 동해선, 그 다음에, 어, 경전선, 또 전라선, 어, 전국 각지에서, 어, 수서로 에스알티로 바로 직결하는 노선을, 어, 연결하였습니다. 서울역 케이티엑스보다는 이것이 이제 수서로 가야, 강남 근처로 가야 뭐 삼성병원, 아산병원, 또 판교 이런 경제 활동의 중심지하고 가까워지니까 그런 것이겠죠. 그렇게 함으로써 지역 주민들의 편리함은 좀 나아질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대형 의료라든가 거점 공립대학이라든가 연구소라든가 좀 고급 지식 기반 서비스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서울 의존적일 수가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수도권 서울로만 연결하는 것이 이제 능사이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무조건 수도권으로 서울로 연결하는 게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 그 지역의 경제권을 살 수 있는 광역철도 건설과 함께 이런 고민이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실 지역 균형 발전, 지역 소멸 못지않게 우리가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기후변화 위기 아니겠습니까? 올 여름이 아마 제일 시원한 여름이 될 거라고 합니다. 앞으로 더 뜨거워진다는 거겠죠. 근데 그러자면 이제 배출되는 온실가스의 양을 줄이는 것이 정말 그 인류의 이제 과제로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기를 만들어내는 발전, 제품을 만들어내는 생산, 농목축, 또 건물에서 나오는 히팅, 쿨링에서 발생하는데 한 십팔 퍼센트의 양이 이동에서 발생합니다. 아, 따라서 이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씨오투, 온실가스의 양을 줄이고 친환경 교통수단인 철도로 이전하고, 그다음 개인 교통수단보다는 대중교통수단으로 전환해 나가시 매우 필요하죠. 그런데 대중교통 이용을 늘리자면 사실은, 어, 기점과 종점, 사람들의 이동의 수요와 목적지가 이렇게 명확해야 합니다. 좀 거점과 거점을 연결할 수 있어야 대중교통이 살아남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흔히 이제 고속철도, 광역철도의 거점을 환승역세권을 좀 거점화하자, 복합화하자 하는 논의가 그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대중교통 중심의 도시 국토를 만들어 가자라는 이 논의는 바로 기후변화 위기 대응형 국토를 만들자 하는 것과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